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와 나라가 아버지께서 분주한 가운데 이 나라의 민족이 아버지 삼일절 비난을 잊지 않고 오늘도 광화문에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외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도 오늘께서 오늘도 아버지 나라, 나라의 민족 속에 하나님의 법이 성취되어서 하늘나라의 권세와 권능이 이 나라에 펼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영이 충만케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 이십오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아멘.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랬죠.
아멘.
아, 법에는 두 가지 법이 있어요. 하늘의 법이 있고 땅의 법이 있어요.
아멘.
또 다르게 말한다면 영적인 법이 있고 육적인 법이 있어요.
아멘.
그래서 이 법은 어, 율법과 죄에 대해서 또 하나님과 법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칠 장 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법 아래, 에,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그랬죠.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어요. 율례와 법도와 계명을 지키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까지도 열심히 잘 지켜왔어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정말 이 율법을 잘 지키고 행하라고 주셨을까? 그게 문제죠. 하나님은 이 율례와 법도와 안식일을 잘 지키라 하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 그랬죠. 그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왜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말씀을 죄인이 지킬 수 있을까요? 죄인이. 죄인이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는 이 율법을 지켜봐라 이 말이에요. 그러나 이 율법은 율법의 성질이 뭐냐면 아홉 가지를 다 지켰어도 하나가 빠지면 다 무효예요. 그죠? 율법이. 네. 그래서 율법이 육백열세 가지라 그래요. 그러면 육백열두 가지를 지켰어도 그 한 가지를 또 못 지키면 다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절에 보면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구약 시대 때부터 율법이 주셨지만 지금도 우리 육신은 구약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육신이 이 법은, 이 율법은 언제 끝나냐면 사람이 죽어야 끝난다 그랬죠. 사람이 죽어야. 죽어야 끝나면 이, 이 사람은, 이 육체는 언제든지 이 구약에 머물러 있는 상황이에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매이지 않는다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에 걸리지도 않고 매이지도 않고 묶이지도 않아요. 그러면 이 성경의, 성경은 하나님의 모든 이 나라와 민족이 아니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은 하나서부터 백까지를 다 주관하고 관여, 어, 관여하시는 거잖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죄 그러면 어, 하마르티아라는 활, 활을 쏴서 그 화살이 과녁을 빗나갔다. 그죠?
음.
응. 그러면 그 화살을 또 다시 쏘면 될까요?
안,
어, 왜, 왜 화살이 과녁을 빗나갔냐면 진리는 비진리와 함께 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음.
응. 왜? 과녁에 맞으려면 진리가, 진리, 진리로 쏴야 맞는 거죠. 비진리로 쏘면 빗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진리가 아닌 것은 비진리는 진리와 합, 하나가 될 수 없다 이 말이죠. 자, 우리나라가 이 법이 있어요. 하나님의 법이 있고 또 세상의 법이 있어요. 율법이죠. 이 절에 보니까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랬죠. 그럼 우리 이 말씀과 이십일 세기를 달려가는 이 시대와 맞아요, 안 맞아요? 응? 자, 남편의 법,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기록이 돼 있죠. 그러면 지금 이 시대에 우리 사모님이 자, 남편에게 이 법에 매여, 매여 있다는 것은 묶여 있다, 잡혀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 사모님 잡혀 있고 묶여 있으면 이 교회에 올 수 있어요? 못 오죠. 그러면 이 남편의 법이 성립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성경은 왜 이렇게 기록이 돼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것은 남녀, 남녀라는 그런 부부 관계 얘기가 아니라 이 말이죠.
음.
그러면 이 남편이 뭐냐면 어느 여인이 남편이 있는, 있었는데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남편이 죽으면 그 남편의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랬죠.
아멘.
그래서 이 남편은 첫 번째 남편이 뭐예요? 율법이죠. 율법의 남편. 이 여인에게는 율법이라는 첫 번째 남편. 즉 우리가 여인이에요. 우리는 다 신부잖아요.
아멘.
여인으로서 첫 번째 남편은 항상 율법의 남편을 맞이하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남편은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와 어, 기쁨을 주는 남편일까요? 아니죠.
아, 쳤나.
이 남편은 깐깐한 남편이에요. 흠과 티가 조금도 용납을 못해요.
아멘.
음. 우리 사모님이 아홉 가지를 잘했어도 한 가지를 못하면 티끌 하나만 가지고도 음, 쫓겨나요.
쫓겨나.
그, 이 남편이 그렇게 어, 이것을 지키라 해서 이것을 지켰는데 또 저것을 지켜라 그래요. 또 이것을 행하라 그래서 이것을 행하는데 또 저것을 행하라 그래요. 이렇게 끝없이 이 율법의 남편은 나를 쉼을 주질 않아요. 또 내가 아무리 높이고 섬기고 그 말을 잘 듣고 행했다 해도 이 남편은 칭찬 한마디를 하는 남자가 아니에요. 그 이, 그 이, 이, 이런 남편은 하늘과 땅을 다 둘러봐도 이런 놈은 없어요. 응? <laughs> 어, 이런 놈은 없어요.
이런 놈 없어.
완벽해.
근데 그래서 이 남편이 오늘날 남편, 남편이 이제 어디에 나갔다가 이제 오는 시간이 됐어. 그래서 이제 남편, 남편이 와서 또 책 잡을까봐 부지런히 막, 응, 열심히 교회를 갈고 닦고 모든 걸 잘 이제 정리를 다 해놓고 또 그냥 두 번, 세 번 쳐다보면서 뭔가 삐뚤어졌나 잘못됐나 이런 걸 다 마음 졸이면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 남편이 딱 들어왔는데 그 남편이 봤을 때 이렇게 잘 열심히 해놨는데도 그 수고를 보지 않고 저 구석에 먼지 조금 있는 걸 가지고 막 트집을 잡는 거예요.
흠을 봐.
그 이 여인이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또 네 남편이 없을 때 또 한탄을 하는 거예요.
못 살아, 못 살아.
밥을 지으면서. 그런데 기쁜 소식이 왔어요. 네 남편이 죽었어. <laughs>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네 남편 죽었어.
새 남편이 왔어.
하니까 할렐루야.
내 세상이야.
밥, 밥을 하다가, 아, 아 이게 목이 타네.
물.
밥,
물 갖다 드려. 물. 저 위에 떠다 놨는데 지금 저 위에. 위에 위에 예, 위에 예, 떠다 놨어요.
이거요?
예.
그래서 밥을 하다가 그냥 할렐루야 그걸 <laughs> 이렇게 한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삼 절의 말씀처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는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음부라, 음부라는 거죠. 다른 남자.
음,
그 남편의, 그 남편이 매여, 그 남, 첫 번째 남편에 매여 있을 때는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죽어야만이 그 법에서 자유케 돼서 다른 남자에 갈지라도 음부가 아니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남편이 어, 육 절에 보면요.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 그랬어요. 자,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서 죽었다 이런 말이야. 죽었어. 우리가 세상에서 이렇게 매였던 것, 세상의 육신의 삶 속에 묻혀 있었던 것, 그런 것이 이제 다 죽었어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나서 그런 것이 다 죽었어요. 죽어서 이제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이제 벗어났어요.
아멘.
세상이라는 법에서 벗어났다 이 말이에요. 세상, 이 세상의 법에서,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의 법에서 벗어나니까, 아, 그러므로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길 것이요 그랬죠.
아멘.
영의 새로운 것, 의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
아멘. 아멘.
그래서 의문은 뭐예요? 의문.
율법.
율법이죠.
음,
어, 새로운 것은 뭐예요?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니. 믿음이잖아요. 그리스도 의의 믿음. 그리스도의 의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이 말이에요.
음.
우리는 열심히 수고와 노력과 어? 어, 행함과 그런 것으로 하나님을 이렇게 섬겼는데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믿음으로 섬겨야 한다는 거예요. 왜?
아, 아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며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증거를 믿으라는 거야.
아멘.
보이지 않는 증거를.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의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길 것이요 의문에 묵은 것을 아니할지니. 그러면서 구 절에 보면요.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그랬어요. 자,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 이 첫 번째 남편인 율법을 내가 깨닫지 못할 때는 내가 살았다는 거야. 응? 내가 살았어.
어, 그래서 법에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다는 거예요. 계명이 이뤘어요. 계명이 우리가 율법을 열심히 지키다 보니까 어느 날인가 계명이 내게 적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계명이 이르, 이르러서 이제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다는 것은 우리가 율법을 열심히 지키고 행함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섬겼잖아요. 그런데 이 율법은 아무리 지키고 지켰어도 뭐가, 뭐가 남아있어요? 이 죄가 남아있는데 그 죄를 보지 못하고 지키고 행했다는 자기 의가 남아있다 이 말이에요. 자기 의. 죄가 살아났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죄로 인해서 자기가 죽었어야 되는데 죄가 살아나지 않고 자기, 자기가 행하고, 어, 섬기고 행했던 그 법이 나타난 거예요. 자기 의의 법. 그래서 그럴 때는 이 법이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나의 의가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살아있다 이러는 거예요. 살아있다는 거예요, 내가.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는 내가 살았더니, 그래서 계명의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그래서 계명, 계명이 이르렀는데 이제 이 계명이 이르러, 이르렀다는 것은 이 말씀은 지키고 지키고, 지키고 행해도 끝이 없다는 거야. 끝이 없어. 끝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 절에 너희는 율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못하느냐 그랬죠. 내가 죽어야 끝나는 거야. 우리가 다 죽어야 끝나요, 율법은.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율법이 십일 절에 보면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그랬어요. 계명이, 자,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였다는 것은 이 죄가, 예? 죄가 계명을 쫙 보다 보니까 계명, 계명의 허점을 알았다는 거야. 계명의 허점. 아, 저걸 이용하면 사람들을 사망으로 이끌 수 있다는 걸 알았어. 알아가지고 그래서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였다는 거야. 계명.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행하면 너희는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너희들은 존귀와 영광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이야. 계명을 잘 지키면. 그렇게 나를 속였다는 거야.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이로 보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선하고 의롭고 거룩하기 때문에 죄를 가진 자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에? 그러면 다 죄인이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 다 죄인을 불러서 어떻게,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죄인을 불러서 의인으로 거듭나게 하겠다 이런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저 천국은 의인이 가는 거지 죄인이 가는 게 아니라, 아니, 아니에요. 죄인이 가는 게 아니고 의인이 가는 거. 왜? 하나님께서 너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아멘.
그죠?
아멘.
또 성전은 어디 있다 그랬어? 내 안에.
내 마음.
내 마음.
음.
하나님은 어디 계셔? 내 안에.
내 안에. 아멘.
그러면 성, 아, 천국과 성전과 성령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죄가 이미 씻겼기 때문에 성전이 세워졌고 천국이 임하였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죄가 사라졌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우리가 믿을 때 죄가 사라진 거예요. 믿을 때.
아멘.
아멘.
어. 믿을 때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다는 것은 죄가 이미 하나님이 씻어놓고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의 말씀처럼 이로 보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래서 죄를 가진 몸은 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지킬 수가 없어요. 하나님처럼 어, 거룩해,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자가 돼야죠. 죄가 없어야죠.
아멘.
그래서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에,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그랬어요. 내가 원하는, 원하는 것이 뭐냐? 구원이죠. 영생이죠.
아멘.
또 하나님 사랑이죠. 그걸 원하는데 내가 원하는 바 그 선은 나타나지 않고 도리어 원치 않는 악이 나, 나를 주장한다는 거야.
아멘. 악을.
악이.
음.
내 속에서 악이. 그죠? 우리 사모님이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 그냥 뭔가 마음이 안 맞아갖고 막 뭐라고 하셨어. 그럼 뭐야? 그것은 그 목사님이 자기 의지로 하는 말씀이 아니고 그 속에 악이 나의 왕으로 자리 잡고 있었는데 그 악이 우리 목사님을 주장하신 거라 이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죽일 놈은 죄와 사망이요 사람이요.
죄와 사망.
죄와 사망. 죄와 사망.
사람은 아니.
죄와 사망.
죄와 삼, 사망이지 사람은 아니에요.
사람은 사랑해야 돼.
음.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을 미워해야 돼, 죄를 미워해야 돼?
죄.
죄,
죄를 미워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 십구 절의 말씀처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않은, 않은 그 악이 나를 주장하고 나를 다스리고 나를 이끌어간다 이런 말이죠.
악을. 음.
그래서 이십 절에 만일 내가 원치 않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라 그랬잖아. 죄. 그런데 왜 남편만 들들볶어?
주여. 주여.
그 속에 있는 죄를 멸해야지. 응?
주여.
냈는 줄 알았어.
죄를, 죄를 멸해야지 왜 보이는 사람, 하나님의 창조의, 창조의 선물을 왜 괴롭히냐 말이에요. 그래서 만일 내가 원치 않은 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그 내 속에 있는 죄니라. 그죠? 그럼 남편이 어떤 소리를 해도 아, 저 소리는 그 속에 있는 악이 우리 남편을 주장하고 있는구나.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십일 절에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이제 이 사도 바울도 이렇게 율법에 대해서 철저히 자기도 지키고 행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죽이기도 하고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얼마나 율법으로 많이 일을 했잖아요.
아버지. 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또 이런 고백까지 했어요. 사람들 중에 율법에 대해서는 나는
최고.
누구한테도 응? 부족하지 않다. 응. 율법에, 율법에 대해서는 나를 따라갈 수 없다 이 말이죠. 그렇게 위대한 사도 바울이 아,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그랬죠. 이제 우리 안에는, 우리 육체 안에는 다 악이 존재해요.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악이 존재해요. 그래서 악은 반드시 이 육체가 끝이 나야 아, 그 악도 끝이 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자, 이십이 절에 보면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그랬죠.
음. 다른 법에. 음.
그러니까 이 사로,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지키고 힘쓰기 애썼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이, 이 구절, 이 구절만 봐도 사도 바울이 율법을 얼마나 지키고 행하기를 원했는지 이렇게 기, 이 글에서 다, 이 말씀에서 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도다. 이 죄를 항상 이기기 위해서 사도 바울도 열심히 지키고 행한 그 법을 쫓았었는데 결국은 지고 만다는 거예요. 지고 만다는 거예요, 결국은. 근데 우리는 어떻게 두루뭉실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이래도 이래도 그냥 내가 이긴 것 같고 저래도 내가 이긴 것 같고, 그죠? 응? 이 우리 신앙생활을 두루뭉실을 하다 보니까. 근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율법과 계명, 죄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기록을 해놨잖아요. 로마서 칠 장, 칠 장에. 이십사 절에 이, 예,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아버지.
죄에서 도저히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십사 절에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말미암아 하나님. <clears throat> 아멘.
그런즉 내 육신은 내 자신이 마음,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고 했죠.
하나님 법을 육신으로는 죄. 음.
그러면 아, 이 죄의 법을 어떻게 해야 이겨요? 죄의 법. 하나님의 법으로 이기는 거잖아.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법을 이 법으로 이기고, 이 법은 영원한 법이며 무궁한 법이에요. 생명의 법이에요.
아멘.
그래서 이 생명의 법으로 이 죄와 사망을 이기는 것인데, 이 법이 누구, 이 법이 뭐예요? 법. 법이 세상에 나타나서. 그 법이 뭐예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가 법이죠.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나는 사랑이니 내 안에 거하라.
아멘.
그게 율법의 완성이 뭐예요?
사랑.
사랑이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랑의 법이 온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의 법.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인해서 율법도 함께 죽었단 말이에요.
아멘.
예수가 죽었으므로. 이, 왜? 예수님은 이, 이 우리를 위해서 죽은 이유가 율법이 우리를 죄로 주장하기 때문에 그 죄를 사하고 구원시키기 위해서 율법의 요구를 들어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율법의 요구를 들어줘서 죄 없는 자가 이 땅에 와서 죄 없는 자가 오기 전에는 한 사람도 못 살았어요. 그러나 죄 없, 죄인, 죄 없는 자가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났는데, 그가 왕 같은 제사장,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시니까 구약의 모든 제사장들은 다 그림자였단 말이에요. 모형이며 그림자. 응? 그것은 연습이었어, 연습. 그러니까 구약에는 응답은 받았지만 현실에서 직접 말씀을 받지 못했잖아요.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인해서 이제 구약의 모든 사람들도 현실에서 다 말씀을 받은 거예요.
음.
그냥 이 그렇다고 해서 육체가, 육체가 홀연히 거룩하게, 거룩해지고 의로워지고 선하, 선해지는 거 아니에요? 음. 분명히 이것은 우리가 구분을 해야 돼요. 그러나 이 육체는 그렇다고 해서 죄로 버려요? 아니죠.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내어줘야지. 복음으로, 일꾼으로. 예?
아멘.
그래서 이 오늘 삼일절은 뭐예요? 모든 이 하나님의 법을 쫓았으면은 전 세계가 전쟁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법을 어긴 불법, 불법이 뭐를 일으켰어요? 십자군 전쟁이 일으켰어요. 십자군 전쟁. 응. 하나님의 말씀을 왜 땅을 차지하라 그러니까, 땅을 정복하라 그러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웃 나라를 정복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해를 했다 이 말이에요.
음.
땅은 어디 있어? 땅. 어디 땅을 말하는 거야?
마음.
마음 땅, 마음 땅. 이 마음 땅을 우리가 영이 정복을 해야 돼. 영이. 영이 정복을 해야 되는데 나라를 정복하다 보니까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우리가 일제 오늘 이 삼일절에 왜 일어났어요? 에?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침범했잖아요. 그러니까 힘으로 물어, 밀어붙여서 나라와 땅을 정복하라고 한 줄 알고 십자군 무서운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그 뒤로 많은 전쟁이 이 불법 속에서 다 일어난 전쟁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법을 이 나라가 일으켜야 돼. 하나님의 법을. 그리스도 예수의 법을 일으켜서 이 나라가 기독교 나라, 그리스도의 복음의 나라가 돼야 돼요. 그래서 모든 민족 위에 으뜸으로, 으뜸으로 서야 돼.
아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왜 미국이 그리스도의 나라가 됐지만은 지금은 다 부패하고 다 변질됐어요. 그러면 이제 기회는 우리나라가 잡아야 돼요. 잡아서 이제 이 하나님의 법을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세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의, 아, 하나님의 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법으로 이 나라를 우뚝 세워야 돼요.
주여. 아멘.
그것이 교회가 할 일이에요.
아멘.
우리가 할 일이에요.
아멘. 아멘.
이 교회가 서지 않으면 나라는 없는 거예요.
주여.
교회가 없는데 나라가 있어요? 아니, 하나님이 없는데 민족이 있어요?
음.
어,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있어야 교회가 있는 것이고, 교회가 있어야 민족과 나라가 살아나는 거예요.
음.
음. 왜? 하나님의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는 뭐야? 모든 군인들의 장자라 이런 말이야. 장자.
음.
그래서 하나님의 권세가 오늘 이 삼일절을 통해서 어, 우리에게 먼저 예수생명교회에 임하고 또
아멘.
아멘.
모든 교회 위에 임하시고 또
아멘.
아멘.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임해서 모든 민족의 막강한 나라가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